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며칠 동안 기운이 좀 빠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은 비트코인이 장중 오만 팔천 달러를 뚫어냈다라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삼천 달러까지 후퇴한 뒤에 반등하느냐, 오만 오천 달러 부근에서 반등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일단은 다행스럽게도 오만 삼천 달러까지는 방문하지 않는 기특함을 선보였습니다. 물론 아직 안심하기는 이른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의 오십 일 이동평균 부근인 육만 달러를 온전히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오만 삼천 달러는 물론 오만 달러까지 후퇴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제시됐습니다. 주말 사이에 매도세 범위가 어떻게 될지가 참 중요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아주 재미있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확실히 약세장에 들어선 모습이다. 그런데 베어 트랩 패턴을 통해서 엄청난 강세장으로 바뀔 수도 있다. 이른바 bullish shakeout 패턴이 완성될 경우에 일 점 칠팔 달러까지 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근거가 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브스가 이천이십이 년 블록체인 트렌드를 발표했는데 내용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보여지는 암호화폐 트렌드를 비롯해서 블록체인의 변화 양상이 꽤 다채롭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좀 제발 연말 랠리가 시작됐으면 좋겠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마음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장 상황은 불안불안해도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혁신의 방향성과 관련된 그런 소식들 접하다 보면 그 흥미로움에 더욱더 매료되는 것 같습니다. 단기 매매하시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겠지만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이런 비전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맞춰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멘탈 케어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립토 블라블라 멤버십에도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후퇴 후퇴를 거듭하던 비트코인이 장중 오만 팔천 달러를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이면서 나름의 뒷심을 선보였습니다. 선물시장 등 파생상품 시장에서 주도된 하락세가 어느 정도 해소되는 듯한 모습이어서 다소간의 안도를 안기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직 완전한 추세 전환을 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그런 측면도 있어서 완전히 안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상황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쉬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의 이동평균이 약세 크로스오버 직전에 있고 알에스아이가 마이너스 영역에 있어서 곰 세력이 우위에 있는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황소 세력이 육만 달러 부근의 이동평균 이상으로 가격을 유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매도세가 심화될 경우에 비트코인은 오만 이천오백 달러에서 오만 달러 영역으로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황소 세력이 가격을 이동평균 위로 밀어올리면 하락 추세선까지 상승할 수 있는데 이 수준을 극복할 경우 비트코인은 육만 칠천 달러에서 육만 구천 달러 오버헤드 저항 영역까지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미카엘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한 것은 강세 사이클에서 볼 수 있는 건강한 조정이다. 단기적인 반등이 예상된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 약세가 지속되면 사만 팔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정도 낙폭으로 강세장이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코인데스크는 이번 비트코인의 후퇴가 선물시장 등 파생상품 시장에서 주도된 것이라는 점을 지목하면서 현재 거론되고 있는 여러 우려들을 불식시키는 내용의 기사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의 멘트를 인용했는데 비트코인의 이번 초기 하락은 무기한 선물 시장에서 매도 포지션을 취하는 거래자들이 주도한 것이다. 시장 심리는 매수 매도 비율에 따른 매도였다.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숏 포지션을 취하면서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심리적인 지지선인 사천 달러 아래로 후퇴했었던 이더리움 역시 사천이백 달러 위로 올라서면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 후퇴하거나 숨고르기 국면을 이어갈지 아니면 다시 all-time high 도전에 나설지가 관심사입니다. 이더리움 시세와 관련해서 라케쉬 우페드히에는 이더리움의 황소 세력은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인 사천삼백팔십칠 달러 오버헤드 저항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 여기서 매도세가 발생하면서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인 사천팔십이 달러 아래로 후퇴했던 것이다. 하지만 황소가 다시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 위로 가격을 밀어 올렸고 이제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인 사천삼백팔십칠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상황이다. 만약 가격이 여기서 더 빠지면 삼천삼백칠십일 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 위에서 휴식을 하거나 일봉 마감을 하게 되면 조정이 끝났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이럴 경우에 다시 사상 최고치를 향한 테스트에 나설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더리움이 황소와 곰의 치열한 대결 속에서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가운데 이더 소각은 의미 있는 숫자에 도달하기 직전 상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더체인 데이터를 보면 지난 팔월 오일 런던 하드포크 이후 이더리움은 구십사만 팔천 개 넘게 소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시세로 따지면 사십억 달러 넘는 규모가 석 달 사이에 사라져버린 겁니다. 조만간 백만 이더 소각 뭐 이런 제목의 내용들이 꽤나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만큼 디플레이션 자산으로서 이더의 가치가 중장기적으로 대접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여전히 심리적인 지지대인 일 달러 수준을 아슬아슬하게 지켜내고 있는 상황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엑스알피가 약세장에 들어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의 분석들을 내놓고 있어서 이래저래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인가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글로벌 금융 미디어 플랫폼 에프엑스 스트릿이 재미있는 분석 기사를 내놨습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압도적으로 약세가 맞긴 한데 엄청 의미 있는 베어 트랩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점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약세장이 강세장으로 변화하는 것을 보여주는 베어 트랩 패턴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에프엑스 스트릿은 엑스알피 가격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는 발견되지 않은 한 가지 진전사항이 있다라면서 베어 트랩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단순한 베어 트랩이 아니라 가격이 이중바닥 아래에서 발생하는 bullish shakeout 패턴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통상 bullish shakeout은 장기간 상승세의 시작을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큰 폭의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에프엑스 스트릿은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가격을 제시했는데 bullish shakeout 패턴이 이루어질 경우에 일 점 칠팔 달러 이익 목표가 가능하다라는 이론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가 있다. 하지만 엑스알피가 영 점 구팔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이 패턴이 무효화돼 추가 하락 압력이 예상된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결국 지금 아슬아슬하게 지켜내고 있는 일 달러 지지를 받느냐 못 받느냐가 단기적으로 무척 중요한 엑스알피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홀더들 마음 그만 졸이게 하고 한번 제대로 bullish하게 shakeout 한번 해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단기적으로는 대장 종목들의 시세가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계속 차트 바라보고 있자니 어질어질한 느낌도 들지만 중장기적인 산업 비전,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산업의 비전은 꽤나 흥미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포브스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블록체인 트렌드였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아주 심층적인 분석도 가능한 내용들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발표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추후에 디테일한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브스가 제시한 블록체인 기술 트렌드는 모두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그린 이니셔티브입니다. 올해 비트코인 하락장의 직접 원인 가운데 하나였던 환경 이슈와 관련된 부분인데 에너지 소비량이 낮은 블록체인 기술 모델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걸 상징하는 건 단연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내년 유월 이전에 현행 작업증명 채굴 방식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을 마치게 됩니다. 이더 이 점 영으로의 업그레이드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아트를 넘어선 엔에프티 트렌드입니다. 비플의 매일 첫 오천일, 이 엔에프티가 칠백팔십오억 원에 팔렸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엔에프티는 올해 상반기만 해도 단순히 온라인 아트의 개념에서 인식됐었지만 지금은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GameFi 트렌드까지 겹쳐지게 되면서 엔에프티 그 가치 자체가 이전과는 상당히 다른 국면으로 진입해 있다, 이렇게 바라보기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특히 메타버스 시장의 페이스북을 필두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등 글로벌 빅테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점에서 엔에프티의 새로운 도약이 상당히 기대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포브스가 선정한 세 번째 트렌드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국가들이 내년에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런 부분입니다. 포스트 엘살바도르가 될 국가가 어디냐를 놓고 요즘 참 말들이 많습니다. 내년까지 세 개 나라가 추가될 것이다, 다섯 개 나라로 늘어날 것이다, 이런 여러 말들이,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포브스라는 주력 미디어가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다라는 것은 꽤나 의미 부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포브스가 이번 트렌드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구나, 이렇게 느낀 부분이 네 번째로 거론된 블록체인과 사물 인터넷의 통합 이슈였습니다. 블록체인을 통해 데이터베이스의 자동화, 암호화, 불가변성의 보장, 확장성, 보안, 이런 사물 인터넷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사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그래서 아실란가 모르겠지만 이걸 구현하려고 시동을 걸고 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포브스는 마지막 트렌드를 팬데믹과 연결지었는데 블록체인을 통해서 코로나 백신 유통을 추적해서 위조 백신의 판매를 막을 수 있고 백신 접종률과 효능 등을 효과적으로 기록할 수 있다라는 점이 거론됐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런 방식의 의료 혁신을 아주 훌륭하게 구현해내고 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메디블록입니다. 또 비체인 역시 이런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포브스가 선정한 오 대 트렌드는 사실 기사 하나로 다루기에는 각각에 담긴 의미도 상당히 깊고 또 투자자인 우리가 알아야 할 체크 포인트들이 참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추후 별도 영상을 통해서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장 종목들의 단기적인 시세 흐름과 관련된 부분을 비롯해서 블록체인의 혁신을 내다볼 수 있는 트렌드 전망까지 여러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crypto 마켓의 현재와 또 블록체인 혁신의 미래를 바라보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